안녕하세요. 세상 모든 꽃을 찾아 떠나는 4989 플라워입니다. 오늘은 이전 영상에 약속드린 꽃이 활짝 핀 광양 매화마을에 다녀왔습니다. 오늘은 광양 매화마을에 가실 때 고려해야 할 점과 초보자도 쉽게 멋진 추억을 남길 수 있는 매화마을의 중요 포인트를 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화마을은 코로나로 인해 축제는 취소되었지만 마을 방문은 가능한 상태였습니다. 저희는 일찍 출발하여 아침 9시에 도착했지만 이미 맨위 주차장은 꽉 차고 아래 주차장에 절반 정도 주차가 되어 있었어요. 이번 주에 만개가 되어 더욱 많은 분들이 방문할 듯 하여 일찍 방문하는 것을 추천드리며 만약 두 번째 주차장까지 자리가 없다면 조금 이세 번째 주차장을 이용해주세요. 주차가 끝났다면 멋진 광양 매화마을로 가보도록 할게요. 매화마을 입구에 들어서면 마치 바다 속 산호초 같은 장관을 보실 수 있어요. 백매화와 홍매화가 멋지게 어우러져 있어 여기서부터는 카메라를 준비하시게 될 거예요. 저는 매화마을 입구에서 왼쪽 길을 따라 올라갈 거예요. 첫 번째 장소는 왼쪽 길을 따라 올라간 언덕이에요. 이곳에서 매화나무 사이로 섬진강을 찍으면 매화나무가 액자처럼 위치해 있어 멋진 섬진강을 찍을 수 있어요. 두 번째 장소는 한쪽은 대나무숲, 한쪽은 매화나무가 있는 길목이에요. 양쪽에 다른 나무가 있어 가운데 서 있는 사진을 찍으면 너무 멋지겠죠. 세 번째는 데크길 정상이에요. 생각보다 높이는 있지만 편하게 올라갈 수 있게 계단이 만들어져 있어. 금방 올라갈 수 있어요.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매화마을 전경은 놓치면 후회할 수 있어요. 꼭 올라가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초가집이에요. 초가집의 창문 사이로 보이는 매화나무가 너무 멋지고 사랑하는 사람과 같이 갔다면 이곳에서 꼭 사진을 찍어주세요. 이곳 사진만으로도 멋진 추억이 될 거예요. 다섯 번째는 팔각정과 성진강이 보이는 돌바위예요. 팔각정과 성진강 그리고 매화가 잘 어우러진 곳이고 사진도 멋지게 찍을 수 있어요. 마지막 여섯 번째는 팔각정이에요. 다른 곳은 놓치더라도 이곳만큼은 꼭 들려 주세요. 매화 마을 전체가 가장 잘 보이고 가장 멋진 풍경을 눈과 카메라에 담을 수 있는 곳이에요. 오늘은 매화 마을 포인트 여섯 곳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이곳에도 더 많은 포인트들이 있지만 다 소개해 드리지 못해 죄송해요. 앞으로 더 많은 정보와 멋진 영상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세요. My phone, nice tea and again my ping pong huh.